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320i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017년식으로 약 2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주행거리 아주 짧은 차량인데요. 하부 점검에 앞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성능 기록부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해당 차량 오일 누유 부분에 있어서는 전부 양호 판정 받았는데요. 이제 직접 하부 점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보겠습니다. 앞서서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볼 텐데요. 신품 8mm 기준 했을 때 4.4, 55% 정도 확인 드리겠고요. 편마모는 비율 양호한 것으로 확인 드립니다. 네, 뒤쪽 타이어도 트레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신품 8mm 기준 3.9 거의 한 50% 정도 확인 드리고요. 편마모는 비율 양호한 것으로 확인 드립니다. 차량 하부 쪽으로 직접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머플러 부분 거의 변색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현가장치 부분도 보시면 약간의 먼지 정도고요. 정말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에 코일 스프링과 댐퍼 탄탄하게 유격이나 이탈 없는 모습 확인 드리겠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제 자리에 잘 체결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디 프레임 따라서 앞쪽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미션 쪽 한번 체크해 볼 텐데요. 오일 누유 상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떠한 누유도 없는 말끔한 모습 확인 드리겠고요. 그리고 엔진 쪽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건들거리는 부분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 교체할 때 약간 묻어난 부분이고요. 뭐 가장자리 부분이나 안쪽에 꼼꼼히 다 들여다봤을 때도 깨끗한 상태 확인 드립니다. 성능 기록부상에서도 올 양호 컨디션 받은 차량입니다. 이제 좌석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각각의 볼 조인트 부분들, lower arm 볼 조인트나 그 이외의 부분들 유격이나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도 보겠습니다. 각각의 볼 조인트 부분들 제 자리에 잘 위치하고 있는 모습으로 확인드렸습니다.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보셨습니다. 네, 오일 누유 상태 성능 기록부상에서 확인된 것처럼 굉장히 깨끗했고요. 특히나 머플러 부분 같은 경우도 주행거리가 짧아서일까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 영상에 잘 담아드렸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에 고장코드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코드 없음으로 확인되었고요. 이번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아주 일정하게 잘 이어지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숫자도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범위 50 이내로 굉장히 양호한 상태 확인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미션 쪽에도 고장 코드 없음으로 확인드렸습니다. 해당 차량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차량 엔진룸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육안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잘 유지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 소리 잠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네, 이어서 소모품 관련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해당 차량 소모품 살펴드릴 텐데요. 해당 차량은 지금 엔진오일 뒷게이지가 육안으로 확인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체크해드리지 못한다라는 점 고객님들께 양해 말씀드리겠고요. 네, 냉각수 부분 보시면 여기 중간 정도까지 차 있는 상태인데요. 어느 정도 주행하시다가 조금 더 보충해 주시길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 드렸습니다. 해당 차량 엔진룸 컨디션 한번 보여봐 드렸는데요. 네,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이라서 그럴까요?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잘 확인 드렸습니다. 네, 저는 차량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컨디션과 옵션 살펴볼 텐데요. 먼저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 약 28,000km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고요. 그 이외에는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내부 옵션 볼 텐데요. 이쪽으로 ECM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전후방 센서와 함께 잘 확인드렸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이고요. 이쪽에 열선, 해당 차량은 전 좌석 열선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어봉 쪽으로 보시면 이쪽에 주차 감지 센서 보이고요. 그리고 핸들 반대쪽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도 옵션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으로 HUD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제 위쪽으로는 선루프도 버벅거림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 드렸습니다. 해당 차량 주행하는 데 필요한 좋은 옵션들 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제 좌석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내부 컨디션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상태 잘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특별한 오염이나 해짐 없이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라서 그럴까요? 굉장히 깨끗한 상태, A급의 상태로 잘 컨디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전 이제 차에서 내려서 전 좌석 컨디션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해당 차량 마지막으로 외관 점검 보겠습니다. 정면에 본네트 보시면 눈에 비춰지는 스톤 칩이나 swirl mark 하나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상태 확인 드리겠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정말 맑게 비춰질 정도로 메카닉 이상이나 깨짐 없는 좋은 컨디션 보여드립니다. 그릴 부분도 깨끗하네요. 옆쪽 이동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휠 상태 보시면 굉장히 양호한 상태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휠 캡 부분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라는 것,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쪽도 보시면 어떠한 데미지 없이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도어 쪽에도 문콕이나 찍힘 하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도 깨끗하네요. 차량 뒤편 이동해 보겠습니다. 테일 램프 거의 신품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되어 있고요. 트렁크나 범퍼 부분 눈에 비춰지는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보이지 않는 정말 정말 좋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 이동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 정말 겨우 하나 작자라면 이 정도 살짝이고요. 정말 깨끗한 상태 잘 확인드리고 있습니다. 네, 도어 쪽 보셔도 특별한 문콕이나 데미지 하나 없는 정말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 싶으리만큼 아주 깨끗한 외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320i 럭셔리 등급의 차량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영상 앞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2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신차 대비했을 때는 아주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이니까요. 해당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쪽 보여준 실차주번호로 전화하셔서 편하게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요. 좋은 구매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